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이 현대문명의 혜택을 보니까 좋네요, 여러분들. 빛도 짜들어 걱정도 안 되고 좀 특이하지? 아, 예, 하나 마련했습니다. 예. 여기는 어디냐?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 건축을 다 짚어보고 건축 당연히 가능하다라고 주인분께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길도 정확하게 확보도 되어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언양 시내에서 위치도 가깝고요. 예, 고속도로 타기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경주 올라가기도 좋고, 예, 마을에서 제일 위쪽에 위치한 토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직동리 지목 임야 도시지역 자연녹지의 자연취락지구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도로 들어가는 부분 열여섯 평 확보해서 두 필지 합해서 이백구십육 평입니다. 매매가 좋아요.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진입도로 여기 확보를 하신 겁니다. 요거 구입해서 이쪽에 뒤쪽에 땅입니다. 자, 요렇게 마을에서 제일 위쪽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계시죠? 마을에서 제일 위쪽에 위치하고 있다. 이제부터 땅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이 부분 조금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용비 따로 없습니다. 제리야, 빨리 와. 제리. 자, 요 뒤쪽입니다. 요 뒤쪽. 자, 여기 집 보이시죠? 집 요 뒤쪽으로 해서 땅입니다. 예, 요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쪽에 뒤쪽 편으로 조금 더 넓어지고, 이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들어오는 진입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요걸로 해서 건축이 가능하다고 주인분께서 확인을 다 하셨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이 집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입니다. 이 대나무 부분 이거 포함인데요. 예, 요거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전에 말씀드리지만, 그 울산 이쪽에 직동리 쪽에, 예, 산불이 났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 부분들도 아유 신경을 많이 쓰실 건데, 예, 요 부분은 대나무까지 다 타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하세요. 자, 이 땅 포함 여기서 이렇게 다 합니다. 평평해요. 여기 단차 이렇게 차이 나 있고 대나무가 되어 있는데 요번에 대나무가 불로 인해서 다 탔네요. 제리 빨리 앞장서. 어, 제리 앞장서. 음, 이 땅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저 진입로도 포함, 그 앞에도 포함, 텃밭처럼 되어 있는 이것도 다 포함입니다. 가자. 자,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대나무 밭인데 이번에 산불이 나서 대나무가 다 탔어요, 여러분들. 이 주변에 있는 나무가 다 탔네요. 예, 요거 포크레인 작업해갖고 깨끗하게 정리를 하셔야겠다. 예. 자, 여기 텃밭처럼 여기 평평합니다. 여기 평평하죠? 이렇게 요쪽으로 타면 돼요, 위쪽으로. 이 집 뒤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포크레인 불러서 한 이틀만 깨끗하게 정리하면은 되게 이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예. 마을에서 그것도 제일 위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view는 참 좋습니다. 보이시죠? 예. 이렇게. 건축 가능하다 집주인께서 확인까지 해놓은 토지입니다. 급매로 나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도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도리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